곧 개방될 예정입니다. 생존자 여러분들께서는 실험을 실시할 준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잠시 후 실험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절망의 끝에 다다른 폰에게 모든 영광을.
별빛이 당신을 인도할 거예요.
여기에 필요한 재료들이 있어.
안전 승인은 받은 건가? 오랫동안 관리가 안 되었나 보군.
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찾아보자.
쓸 방법이 있을 거다. 뭔가 장비를
개울로 가봐.
한 번은 버틸 거다. 듬직하군. 약해 보이는군. 급조한 티가 나는군. 믿어볼까? 이겠다고? 이제야 쓸만해졌나. 더 강해진 느낌이 든다. 찬물이면 잠시 들어가.
여기에 필요한 재료들이 있어.
아프다는 게 약하다는 걸 의미하진 않아. 그 정도로 이기.
모닥불로 가서 음식을 만들자.
이런 길을 자주 달렸지. 쓸 방법이 있을 거다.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급조한 티가 나는군.
의지가 저를 살렸군요.
잘했어. 이제 너를 더 강하게 만들어줄 아이템을 준비해볼까?
저를 살렸군요.
히어로에게도 휴식은 필요해.
이런 거라도 해야지.
몸을
눈 감고도 말.
슬슬 나와주면 좋겠다.
목표
약해 보이는군. 이런 길을 자주 달렸지. 비켜라!
한 번은 버틸 거다. 역시 이 무게감이 좋군. 뛰어다니기 적당하군. 강한 이들도 있었겠지. 약해 보이는군.
내가 해.
이건가?
너무 반가워.
약해 해주지. 이로 죽인 것은 아니다.
한눈에 없어.
이건가?
한눈에 없어.
약해 보이는군.
기다리지 마.
약해 해주지. 이건가? 이곳에서 전파를 송신하는 건가? 방어 대책은 되어 있나 보군.
모두 필요할 루미나리가 움직였어요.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기적을 발판 삼아 나아가 보세요.
키오스크에서 크레딧으로 원하는 아이템을 얻을 수 있어.
기습에 조심해라.
좋아요. 수정과 안도 평화로워요. 좋아요. 수정과 안도 평화로워요.
라면 기도다. 아,
도와주세요.
연구했다고.
주세요.
찾기 어렵군.
특수 재료네. 그걸로 멋진 아이템을 하나 만들자.
누가 내 앞을 막는 거지?
키오스크에서 크레딧으로 원하는 아이템을 얻을 수 있어.
네 놈인가? 약게 해주지. 이로 죽인 것은 아니다. 아무리 건강해도 사람은 죽는다.
반가워.
어디 숨었나?
반가워요.
깨닫게 해.
근처에서 알파가 나타날 거야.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내 건 내가 챙겨야지.
루미나리가 움직였어.
차원의 틈이 열렸어. 어서 가보자.
가벼운 워밍업이다. 오랫동안 관리가 안 되었나 보군.
휴식은 필요해.
들어오진 않을 거예요.
여보,
좋아요. 수정과 안도 평화로워요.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터미네이터. 좋아요. 수정과 안도 평화로워요. 화성이 뜨는군요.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특수 재료를 얻었네.
화성이 뜨는군요.
이걸로 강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이런 길을 자주 달렸다.
크레딧이 충전된 장비를 부수면 크레딧을 얻을 수 있어. 루이의 현재 위치를 알려줄게.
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
약해 보이는군. 깨닫게 해주지. 가벼운 워밍. 운이 나빴다고 생각해. 적의 위치를 파악하는 건 좋은
너무 가까워.
응급처치라면 배워뒀다.
히어로에게도 휴식은
쓸 일은 없는.
기적은 없을 거예요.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루미나리가 움직였어요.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반가워.
선명한 붉은색 꽃. 휴식도 훈련의 일부다.
특수 재료네. 그걸로 멋진 아이템을 하나 만들자.
이걸 쓰면 되는 건가? 힘이 끓어오른다.
곧 오메가가 나타날 거야.
신기한 게 꽤나 있군. 네 놈인가? 긴장했나? 가벼운 워밍업. 부럽다. 술집은 이런 느낌이군. 약해 보이는군. 뛰어다니기 적당하군.
여기 있어.
루미나리가 움직였어요.
오메가가 나타났어. 뒤로 밀쳐내는 공격을 주의해. 오메가가 가까이에 있어. 조심해.
필요한 건 가져가겠다. 이겠다고? 이곳에서 전파를 송신하는 건가?
루미의 크레딧 충전이 끝났어. 현재 위치를 알려줄 테니 크레딧을 노려보자.
못 피할걸.
난류 예정지가 가까이에 있어.
흔들림 없이.
강한 이들도 있었겠지.
특수 재료를 발견했네. 너한테 어울리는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
찬물이면 잠시 들어갔다 나올까 싶은데
아까워. 흔들림 없이.
운석이 떨어질 지점이 가까이에 있어.
움직일 수 있을 때 움직여야 해요.
찾기 어렵다.
발사!
내 눈으로
가까워.
아프다는 게 약하다는 걸 의미하진 않아.
내 거는
보충제는 없나?
특별한 재료를 찾았구나. 멋진 아이템을 만들 기회. 루미의 크레딧 충전이 끝났어. 루미를 찾으면 크레딧을 얻을 수 있어.
날개가 발생했어. 한번 들어가 볼까?
너무 가까워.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보자.
잠시 후 위클라인 박사가 나타날 거야. 정신 바짝 차려야 해.
전쟁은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아. 기대했던 것보다 든든하군.
근처에 위클라인 박사가 나타날 지역이 있어.
방어 대책은 되어 있나 보군. 아무리 건강해도 사람은
루미나리가 움직였어.
위클라인 박사야.
아니에요.
장난치지 마.
남은 팀은 단 하나. 끝을 내자.
좋아요. 수정과 안도 평화로워요. 자주 표적이 될
특별한 재료를 찾았구나.
천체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멋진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
여기에도 화성이 뜨는군요. 좋아요. 수정과 안도 평화로워요. 자주 표적이 될 것 같네요. 곧 대립하겠네요.
마지막 전투의 상대가 정해진 것 같아. 이번에도 너를 믿을게.
잠시 들어갔다 나올까 싶은데.
추락한 운석이 있어. 확인해보자.
가벼운 워밍업. 마커스.
체크메이트.
이기겠다고?
질척거리지 마. 저가 흔들림 없이.
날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마.